안녕하세요. 3D 운전 교실 제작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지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3D 운전 교실에 비행기가 지나갑니다. 지금 제가 비행기가 지나가는 길을 알고 있는데 빨리 가야지만 지나가는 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빨리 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스톱. 사람 내려. 오죠. 와, 진짜 빨리 왔다. 자, 비행기 날라갔죠? 저 비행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자, 비행기 타러 가보겠습니다. 차에 타고. 좋았어. 이제 비행기보다 더 빨리 공항에 가 있어야 돼. 자, 자, 자. 어! 야! 진짜 빨리 가야 돼. 오. 자, 여기서부터. 빨리 가야지. 저게 비행기가 착륙했다가 조금만 앉아있다가 또 바로 떠버리니까는 비행기 타려면 엄청 빨리 가야 돼요. 어허! <laughs> 자 공항 여러분 죄송합니다 좀 제가 운전을 지금 급하게 하더라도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야 자 공항이 어딘지 알거든요 제가 아직 공항은 안 만들었고요 일단 비행기가 뜨는 장소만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오야 오, 야! 오! 잠깐만, 어디야? 저기지? 자. 이쯤 올것 같아요! 자, 여기서 사람으로 내려가지고 기다려볼게요. 여기 맞나? 여기가 맞기를. 비행기가 저쯤에서 날아올 겁니다. 그러면은, 비행기가 내리자마자 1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출발하거든요. 제가 비행기를 타고, 오, 온다! 오죠? 야, 차 타. 야, 비행기 쫓아가. 제 금방 출발한단 말이야. 여러분, 비행기가 저기에 내렸습니다. 자, 이제 비행기 문을 열어야 되는데, 문 여는 방법. 가까이 가면은요, 비행기 버튼이 생겨요. 요거, 눌러주세요. 쫙 열리죠? 이제 또 출발하려고 지금 아직 엔진도 안 끄고 있어요. 빨리 올라타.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제 출발이야. 오. 자, 비행기 문 닫을게요. 사람 내리고. 자, 지금 문 닫히고 있죠? 오, 뜬다. 여러분, 비행기 떴어요. 어디 한번 보시, 보자고요. 저 구멍으로. 안 보이나? 자, 안 보인다. 자, 차에 들어가서 문을 열어볼게요. 차에 들어가면은 비행기 문 여는 버튼이 있어요. 자, 들어가서 차에 타서. 비행기 문 열어! 그리고 사람으로 내려가지고 다시 가볼게요. 열리잖아요. 이거 보세요. 우후! 야, 나 비행기 탔다! 얘들아! 야! 너네 왜 이렇게 느리니? 자, 비행기가 엄청나게 가고 있는데요. 이 비행기에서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이게 비행기가 오 너무 빨라 자자자자. 과연? 아니 도전? 도전 될지 모르겠네. 비행기 저 오... 비행기 지붕 위로 한번 올라가볼게요. 가능할지? 자자자자자. 야야야. 떨어지면 한 방이야. 제 도전도 못해 이거는 여러분. 이거는 진짜 어려운 도전이라서 비행기가 활주로에 착륙했을때 제가 한번 이거 비행기 지붕 위로 올라가볼게요 비행기 날개 위로 될지 안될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 빨라가지고 날아가는 도중에는 도전을 못하겠다 아나 아, 비행기 쳤다 어잘 아, 가고 있습니다 엄청 빨라요 점프 점프 점프! 야, 야, 점프, 점프 좀쳐봐 점프! 큰일! 어우, 떨어질 뻔했다. <laughs> 자, 하상도로 보이고요 이제 착륙할 때가 다 돼가옵니다. 어 내려가고 있어. 이와 도전해볼게요. 제가 비행기 위로. 비행기 지금 착륙했습니다. 오케이. 비행기 섰냐? 자, 도전 자, 이 다리를 밟고 음. 가잖아! 야! 도전하다가 비행기 날아가 버렸어요 내 차! 내차 줘! 차! 나 뛰어가야 된단 말이야! 괜히 도전했잖아. 아할수 있었는데. 여러분 이거 업데이트하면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 비행기 바, 다리, 비행기 바퀴 밟고 비행기 지붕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금방 빨리 치, 떠버리니까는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어내 차까지 가져가 버리고 여기 나 혼자 남았네. 아무 것도 없어. 난 누구? 여긴 어디? 자 여러분 오늘 3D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비행기 잘 준비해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3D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